한전에 전화해봐도 잘 몰라요. 그런 거 잘 몰라요. 그래서 지금 한전 쪽하고 협의가 돼서 나오는 얘기를 최근발이에요. 최근발 내용들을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. 89kW를 설치했다 하더라도 후면에서 추가로 생산되는 용량을 뭐 10%로 잡는다 그래요. 그러면은 이것이 97.9kW가 되는 것인데, 그러면 90 저기 넘는 거 아니냐. 그러면 출력 제한 장치를 달아야 되는 거 아니냐. 이게 막 헷갈리잖아요. 근데 이제 지금 거의 결정적으로 나온 얘기는 뭐냐면 89kW를 우리가 인허가를 신청을 했을 때 발전사업 허가, 공사계획 신고, 그 다음에 사용전 검사, 설비 확인, 이 부분들은 그대로 한다. STC 조건 그대로다. 다시 말씀드려서 전면에서 생산되는 전기 그 용량 그대로 진행을 한다. 그러면 뭐예요? 출력 제어 장치를 하지 않아도 되고 REC 가중치도 그대로다. 뭐 이런 내용이에요.